위컨 너무 좋아. 어? 최대 사거리거든? 어? 오. 호호.
서로 난전이야 이거.
아, 아, 이렇게 오버가 막혔지? 에이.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오버가 자꾸 막히네.
자, 보셈. 이거 거의 다 이겼거든.
아니, 그니까. 아, 좀 더 섬세하게 했었는데.
그 디파가 나온 다음에 럴커가 나갈 필요가 없어. 그 지금은 그러니까 안정화부터 해야 돼. 안정화. 그 상대 two starport잖아. 럴커 그냥 겹쳐가지고 이레디에 최대한 안 받고 vessel 떨 저글링이랑 해가지고 vessel swarm 치면서 수비만 해야 돼. 일곱 시도 드론도 안 붙었고 안정화부터 해야 된단 말이지. 이득 많이 봤는데
아, 애초에 못 나오, 못 나오게 하려고 그랬는데, 하이브도 늦어가지고.
아 <clears throat> 뮤컨 때문에 진짜 많이 놀랐네.
아,
그래도 그 정도 타이밍은 괜찮아. 이것도 딱 적당한 타이밍에 수비 잘했고 뮤탈 이거 자른 다음에 어차피 얘네는 이 투성권 못 뚫어. 얘는 바로 뛰어야 돼. 바로 뛰어. 지금 뛰면 어디야? 여기지. 그러면은 뭐 없잖아. 마린 여기 있으니까 으아 으아 한 다음에 뛰는 거야. 뛰어서 들어가서 최대한 잡고 다, 다시 빠지셈. 얘네가 오기 전에. 이게 압박 가서 여기서 소모가 됐기 때문에 여긴 당연히 맘에가 못 뚫고 추가 후속 오는 것도 얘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뮤탈은 가서 조금이라도 먼저 털어놔야 된다. 저 육 뮤탈이. 그리고 여기서
뮤컨 왜 이렇게 잘해?
그러니까 잘했는데 말이야.
신경 쓰면 내 할 걸 못하고, <laughs> 뮤컨 신경 안 쓰면 내 뮤탈 다 죽고.
테란도 테크는 괜찮고
그러니까, 태클 너무 무난하게 탔어. 아, 뮤탈
하면서 테크도 이제 덴이랑 퀸즈네스트 같이
내보다 만나는 테러는 절대 안 나와, 집 밖에. 지금 십칠 분째 지금 집 안에 있어.
그럼 막멀티 먹으면 되지 그러면.
막멀티
그래서 마음에 잘 들었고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도 좀 많이 놀랐어.
이거 좀 더 해도 돼.
에라 모르겠다니까.
좀 더 여기서 그냥 더 해서 더 링 들이대고 뮤탈은 여기 나와있는 마린만 잡으면 돼. 이것도 이, 이, 이까지 했으면 더 해도 돼.
그리고 여기서 이제 킨즈네스 이제 올라가 해놨는데 차라리 이렇게 할 거면 이거 그냥 히드라를 더 뽑으세요.
그러게.
삼 lurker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가스 천이백이잖아. 다 여기서 드론만 찍고 여기서 히드라만 찍어서 막 여기 딱 맘에가 이제 vessel 나와서 갈라고 하는데 여기 칠, 팔 lurker 있어.
음. 음.
그러면
아, 병력으로 이겼어도 됐었구나.
이런 판은 그렇지.
아니 병력으로 이겼어도 어.
이런 판은 그냥 그렇게 해놓고 하이브로 가도 돼. 그렇게 해놓고 드론 째고.
이 이 이제 좀 지는 줄 알았어.
근데 여기서 마음에 많이 줄었잖아. 지금도 지금도 히드라 찍으면 하죠. 여기서 그냥 히드라 막 빵 찍어서 어 찍어서 여기서 뭐 한 여섯 마리만 찍힌다 치면은 뭐, 뭐 얼마야 이거 팔 lurker 팔 lurker 팔 구 럴커잖아.
그러네.
이 마음에 음, vessel이 나와도 지금은 이제 맘에가 없어가지고 그 여기 여기에 막 오 lurker 여기에 삼 lurker 겹쳐 있으면은 저 이레디로 지우는데 한 세월이거든.
한 번에 나오겠네.
그러면서 디바.
근데 스캐너로 보는데 밑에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거 했지.
자 이제 뮤탈은 이 정도 줄었으면 그냥 본진 가셈. 그냥 본진 가서 dropship이나 이따가 뭐 plague 붙이면은 뭐 그냥 할, 그냥 하는 거지. 그 지금 얘, 얘가 지금 후속 lurker잖아. 얘가 지금 오 럴커가 뛰어와야 된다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에 뭐 한 삼, 사 lurker 받고 여기 좀 더 이렇게 라인 더 이쪽 해가지고 언덕 아래에서 마린 마린 때리면 언덕 아래에서 때려야 되는 각을 만들고 여기는 이제 올라오면 언덕에서 때리니까 언덕 판정이 아니지 여기는. 근데 지금 근데 이렇게 해도 괜찮아. 이렇게 해도 좋았어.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게 가스 천이백이잖아. 링은 지금 링은 나오는 의미가 없어. 그냥 드론 찍으세요. 드론 찍어서 canal 뚫었, 뚫었으니까 빠르게 드론 붙이기. 여기도 조금 더 붙여주고. 지금 보면 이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여기 겹치기 잘했잖아. 그럼 계속 겹치는 거야. 오버 위에 올려놔가지고 계속 겹쳐. 그렇게 하고, 자 이건 어쩔 수가 없고. 그래서 지금 swarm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이거 피해 받을 게 아니었어요. 이거 저리 가면 되는 거야.
아, 내 디파 벌썼지 않았나? 디파 한참 찾고 있었는데.
디바 오, 오자마자 죽었어.
아 그 죽은 거 보낸 거 아니야? 아 맞아.
아,
내가 점사했어.
오자 오자마자 죽었어. 여기서 이거 링 링만 와도 먹잖아.
안 보는 거, 안 보냈나?
응, 점사했어.
했지.
다 오자마자.
여기도 이거 신경 못 써가지고 서로 이거 서로 서로 확인했는데 그러니까 이 럴커가 나가서 vessel한테 소모당할 필요가 없어. 그냥 여기 겹쳐 있으면 된다. 겹쳐 있으면 되고 그리고 plague도 더 빨리 나와야 돼. 그래서 lurker 소모당하니까 히드라도 뽑아야 되고 럴커가 많긴 한데 이것도 좋긴 한데 이게 럴커가 합류된 게 아니어서
그래. 뭐 배달할까?
그니까.
어떤 거?
또 지금도 할만한 거잖아.
나, 나 이것만 하고 갈게.
플레이 잘 묻혔고 럴커가 계속 나가서 소모당하면은 이게 구멍이 생겨요. 여기가 이제 없잖아. 여기도 울트라도 이거 방업도 일업도 안 돼서 그냥 뭐
나 이때 몇 업이었어?
이업일걸? 이업이네. 그냥 모아버린단 말이지. 그래서 그냥 얘네를 그냥 여기 여기 보냈으면 됐다. 됐고 지금 가스가 많았는데 이 two starport vessel에 이제 소모당해서 이게 나가서 먹는다는 건 이제 plague가 나온 다음에 나가도 돼. 플레이 그러니까 수험 수비만 하다가 앞에 온 거 plague 그 이제 여기 여기를 먹으려고 나가는 거란 말이야. 여기도 안정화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 삼, 사 lurker 박으면서 swarm 치면서 이렇게 하면 돼.
저기도 럴커가 없어서 편하게 올라갔어.
자,